자, 신규 인던 템푸스입니다. 템푸스. 이게 저도 실험해보는 건데, 일단은 최대한 빨리 가는 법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일단 여기서 어떻게 하냐고, 일단 점수를 캐야 돼요. 그리고 점수도 캐야 되지만, 열쇠를 꾸준히 먹어주세요. 열쇠는 계속 먹어주면 되고, 가서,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상대할 때는 그냥 싸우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거, 이 시간 제어 장치가 나중에 필요하거든요.
거리가 멀어요.
빨리 가려면. 그래서, 이런 거 아끼시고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나머지는 먹으면 됩니다. 루트는 안 하셔도 되더라고요. 이거 안 나오더라고요, 뭐가. 정체불명의 장치 저기 있죠? 이 두 마리 잡을게요. 시간 널널해요. 천천히 하세요. 시간 널널하니까. 먹고. 이거 시간 제어 장치 먹어야 되니까. 빨리 잡아주고. 로모 오는 거 계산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로모 막 오거든요. 최대한 덜 잡고 가려면. 장치 먹어주고. 클릭이 안 돼. 너무 작아, 이거요. 먹어주고, 이렇게 잡을게요. 열쇠 먹기 위해서 가운데 잡을게요. 열쇠 이거 먹어주고, 그리고 드라나 연구일 지역에 먹어주고. 세 마리 있죠? 세 마리 가면 할게요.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기다리면서 하셔도 돼요. 드라나 연구일 지역이 위에 있네. 얘 잡고,
잘못된 대상이에요.
얘도 잡겠습니다.
잘못된 대상이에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정체불명의 장치가 저기 있는데, 아쉬워. 잘못 온 것 같은데? 얘 잡을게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연구일지 이런 거 확인하시고요. 4000점 넘으면 되긴 하는데, 대충 뭐 보면은 없죠? 오케이. 그럼 여기만 가면 돼요. 이 로모 기다렸다가, 아, 얘 잡으면 되겠다.
대상이 멀리 있어요.
기다리시는 거 잡으시면 되고, 여기 스킬 아끼지 일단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충격폭탄은 아끼지 말고 쓰시면 됩니다. 참 쉽죠? 시간 제어 장치는 필요하니까 먹어주고, 이러면 이제 다 먹었을 거예요, 아마. 4500점이죠? 얘 좀 세거든요? 위험하시면 그냥 시간 제어장치 쓰시면 되는데 저는 안 쓸게요. 시간 제어장치도 아까워서. 여기서는 그냥 가운데 방 열어요. 가운데 방 열고, 이 몹이 어? 죽었다. 뭐 존나 많아, 여기. 원래 이거 잡으면 안 되거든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잡을게요.
공격할 수 없어요.
여기는 원래는 어떻게 지나가냐면, 이거 시간 던집니다. 멈추거든요? 지나가요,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애들 안 난 상태로 던져야 돼요. 그래야지. 저 플러스 애들 안 납니다. 그래서 일단 열쇠 최대한 먹어주겠죠. 열쇠 먹으면 점점 깎이는데 그래도 먹어주는 게 나아요. 나중에 위해서.
공격할 수 없어요.
벌써 열쇠가 지금 두 개 더 있죠. 여기 보시면 이 포로가 있어. 얘네 포로는 다 제거 이거 해줘야 됩니다. 포로. 얘네들이 다 정수니까 쭉 올라가면서 천천히 포로 해주면 됩니다.
대상이 잘못됐어요.
말 걸고, 마족은 말 걸고, 천족은 때려잡고. 1017?
맞지 않아요. 거리가 멀어요. 시야에 보이지 않아요.
이게 3층까지가 있어가지고 존나 오래 걸리거든요? 이거 근데 다 해주세요, 웬만하면. 안 그러면 S급이 안 나오더라고.
잘못된 대상이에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맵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 가시면서 항상 맵 보시고요. 올라가 봅시다. 올라갈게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공격할 수 없어요. 상이 맞지 않아요.
아니 어쩔 수 없었다고. 나도 모르는데.
잘못된 대상이에요.
오케이, 갑시다. 존나 오래 걸려 이게. 근데 시간은 넉넉해서 이거 S급은 그냥 나오는 것 같아. 시간이 널널해가지고 다행이야. 뭐라?
잘못됐어요.
마지막 3층? 이게 마지막이거든, 3층.
대상이 잘못됐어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대상이 맞지 않아요.
7500. 이거 잡으면 8000 되고.
거리가 멀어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이게 8000점. 8000점 됐고, 마지막 위에
공격할 수 없어요. 대상이 잘못됐어요.
이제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위에 가면 열쇠가 하나 더 있어요. 이게 템푸스 열쇠. 근데 일단은 이게 복불복이다 보니까 문을 다 열어야 돼요. 자, 맨 밑에부터 열어볼게요. 일단 문을 열어요. 문 열고 열쇠 하나를 소모하죠. 그리고 들어가봐요. 고정방이 나왔네. 이 고정방이 나온 거거든요, 바로. 오, 겁나 좋네. 만약에 이게 고정방이 안 나오고 어떤 방이 나올 수 있냐면, 저는 이제 한 번에 나왔잖아요. 근데 일단 여러분도 한 번에 일단 까요. 맨 밑에 층이다. 깐 다음에 이제 도박을 하시면 되는데, 열쇠를 이상한 데 허비를 해가지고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 보시면 <coughs> 들어가면 이런 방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런 방. 이게 족같거든요. 이런 방. 이런 방 나오잖아요. 바로 나가요 그냥. 바로 나가서 다른 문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 문이 지금 세 개가 다 열리잖아요. 열리니까 그걸 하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열쇠를 다 썼다. 열쇠가 없어. 그래서 저기 계단을 올라가야 돼. 그러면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엄청 쉽습니다. 저 이거 방법 알고 나서 한 번도 실패한 적 없거든요. 일단 맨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이게 속력이 너무 빠르거든요, 일반 캐릭터가. 그래서 질주를 지워요. 질주를 지우고 시작을 해요. 지우고 그냥 올라갑니다. 여기는 올라가고, 여기도 그냥 올라가면 올라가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여기 끝에서 반대로 뛰면 돼요. 그러면서 D키를 한번 눌러줘요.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반대로 뛰어줘요. 이렇게. 똑같이 이쪽으로 이동해야겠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여기도 대각선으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여기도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면 열쇠 부족하시면 열쇠 여기 하면 돼요. 질주를 지우고 하시면 되게 편합니다. 맨 밑에요. 자, 맨 밑으로 가볼게요. 다시 질주 빨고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해서 다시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요. 이거 너무 쉽거든요. 이거 고정돼 있는 이거는 맵은 너무 쉬워서 열쇠 짧게 먹고 하시면 돼요. 내려오는 기다렸다가 그러면 오케이. 여기서는 일단 여기 앞에 한 마리 잡아줍니다. 얘 잡아주고
공격할 수 없어요.
여기서 점수를 좀 먹고 가야 되거든요. 점수를 먹고 출발해야 되는데 몹이 너무 많잖아. 그래서 이걸 아끼는 거야. 이거 시간 제한치를 아끼는 건데요. 보시면 여기다 시간 제한치를 딱 뿌려요. 그리고 이것만 먹습니다. 한 5초 정도 되거든요. 다시 애들 안 난 자리 가가지고 먹어요. 이런 거는 한 마리 잡아주고. 어, 뭐야? 애들 엄청 많이 남아. 조졌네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아니지? 오, 다행이다. 대단하지. 조질 뻔했네? 이렇게 한 번씩 티팅 잡아주고 쿨 돌 동안.
이거는 한 2개 정도만 남겨놓고, 아, 3개 정도만 남겨놓고 다 써도 되거든요? 열쇠, 나 지금 열쇠 없지? 아, 열쇠 있네. 그럼 안 먹어도 돼요. 얘도 혹시, 이것도 먹어도 될까? 열쇠를 먹어야 되나? 아, 얘도 안 먹어도 돼요. 열쇠 안 있기 때문에.
잘못된 대상이에요.
여러분들 먹어야 되잖아. 이렇게. 그냥 왔을 때 먹어야 되니까 먹어보고. 정체불명의 장치 이거, 이런 거는 항상 먹어두고. 시간 널널해요. 아예 40분. 먹어두고. 점수를 먹기 위한 게 여기는 없죠, 이제. 여기는 없고. 점수 주는 게 얘도 올라가고요. 이거는 잡고. 장치는 먹어주고요. 좀 귀찮다 그러면 바로 그냥 이거 쓰면 돼요. 네. 뭐야, 왜 안 오지? 좀 귀찮다 그럼 이거 그냥 이거 던져놓고 멈추니까 가고. 점수는 없네. 점수는 없네요. 열쇠만 있고. 9,500점 가볼게요 이제. 그러니까 엄청 스무스하게 왔거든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스무스하게 다 잡아줍니다. 얘는 좀 조심해야 되더라고. 얘 좀 아프더라. 아우. 괜찮아요. 숨 잡고요. 열쇠 있잖아요. 열쇠. 열쇠를 딱 열어주고. 얘는 어떻게 하냐. 얘가 애드가 많이 나거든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걸 던져요. 이걸 딱 던져놓으면 이게 멈춰. 그럼 달리면 돼요. 참 쉽죠? 그럼 달리면 돼요. 그러면 보스 앞 딱 끝. 그럼 12,500점 딱 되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열쇠를 너무 많이 먹을 필요까지 없어요. 저도 하나 남았는데 많이 먹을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스무스하게 오네요. 이거 5번 남았거든요. 이거 쿨 기다렸다가 얘 잡을 때 써먹을게요. 얘가 쪼르 소환해서 피치하고 치손이나 이런 거 다 있으니까 그냥 잡으시면 되긴 하거든요. 원래는 잡자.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공격할 수 없어요.
S 이러면 이제 S가 되죠. S. 그래서 보상을 딱 까면 땡! 아, 뭐야, 씨. 참 안 좋네요. 끝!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